우리 왜 가구들 있잖아.
응.
그런 거는 몇 개 정도 버릴 거야?
많이 안 봐. 밥 있으니까 기분 좋았어요? 이게 쏘미 거야. 자, 이건 하루 거. 하루 밥 먹을까?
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사백일 동.
문 열렸어.
응?
가방문 거울 봐봐.
어.
가. 한손 신고. 안녕 안녕 바이바이. 좋은 하루 사랑해. 어 근데 오늘
아니, 저 체감하는데 한 장 색감하고 이제 다음 주 다시 해볼게 하고 세 번인가 다시 해본 거야. 몇 점이 맞는 거야. 그래서 너무 그냥 거꾸로 해야지. 어차피 그러니까 상관없잖아.
잘 나왔어. 자, 우리 뒤집어야 다 탄다.
아직 아직 괜찮은데? 이거 하나 샀잖아. 왜?
앉아. 쏘미 앉아. 아, 잘했네. 우리 쏘미. 쏘미 앉아. Good job. 쏘미야 끝. 쏘미 끝. 쏘미 끝. 끝, 끝, 끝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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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신기하다.
오, 자. 줄였어? 응. 귀엽다. 낄 때 좀 불편한 거 아니야? <laughs> 꼬랑지를 잡고. 예쁘다. 라이야 이거 봐. 야, 얘 얼굴만 이렇게 돌려줘봐요. 영상에 나오게. 됐어. <laughs> 조금만 더 돌려줘. 고마워. 됐어.
놀라라. 너 어디 있어, 김현우?
내가 걸어! 나 저기 안에 들어갔어. 아, 나 들어갈게.
이 소리 봐.
간다. 한번 힘 던지기 해볼게. 알아서.
큐.
나는 건법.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조심해, 뒤에 뒤에 사람 있어. <laughs> 왜? 술 취했어?
아, 한참
응. 이 높아가지고 안 죽네.
내가 하나 알아봤는데 일요일 일요일이 주의 시작이라서
이번 주잖아, 그래서.
그래서 이 주의 시작인데.
누가 쓰레기통을 뒤지래, 어? 김하루. 어? 쓰레기통 자꾸 뒤질 거야? 쓰레기통을 왜 자꾸 뒤져? 잘못한 거 알지?
일 센티미터가 짧아져야 되는데 살짝만 더 당길게요. 이제 들어볼게요. 드시면 그럼 여기에서 살짝 짧아지는 게 이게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. 너무 많이 갖고 오면 안 돼요. 약간 이렇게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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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야 돼. 위에 끝에 여기가.